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의 거룩, 우리의 경건, 이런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함은 하나님께 속한 영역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이면서 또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경건은 하나님의 성품인 그 거룩함을 추구하는 우리의 선한 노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이 무엇인지, 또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또 어떻게 거룩하여질 수 있는지를 나누고 하나님의 거룩을 향해서 나가는 우리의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거룩이란 무엇일까요? 시편 구십구 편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자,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무엇인지, 왜 거룩하신 것인지에 대해서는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그분의 어떠함 때문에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존재 자체가 거룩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과 진리의 속성은 동일합니다. 진리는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존재 자체가 스스로를 증명하는 것이 됩니다. 존재함 자체가 바로 진리가 되는 것이고 진리를 증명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동일한 원리로 하나님의 어떠한 행동 때문에 그분이 거룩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행하시는 모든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존재 자체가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도 하나님의 속성이며 또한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은 올바른 표현은 아닙니다. 사랑이 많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의미를 살펴보면 존재 자체, 즉 본질이 사랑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많을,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사랑이 많다라는 표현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냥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을 표현할 때 또 기도할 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또 말하길, 말하기도 하는데 그 의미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하는 것인데 사실 맞는 표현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냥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자, 또한 신학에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 피조물이 창조주를 해석한다라는 것이 사실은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온전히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신학적 노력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학으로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즉 삼위일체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인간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전히 깨닫고 또한 그것을 설명한다는 것은 사실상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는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는 먼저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그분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아는 것이 먼저 되지 않고 믿음이 선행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취할 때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와 계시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한 하나님의 경륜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그 무엇과 비교하면서 이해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 어떤 위, 어, 위인들, 어떠한 행위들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설명하는 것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그 거룩함을 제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전히 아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그렇다고 어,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그 거룩함을 향하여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이 어떠한 것인지를 어, 대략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이란 단어는 어, 코데시라는 단어인데 어, 분리, 그리고 차단, 그리고 구별됨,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지는 것, 어, 이러한 것을 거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어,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온갖 더러운 것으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이는 영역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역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것을 만지면 내가 더러워집니다. 또한 더러운 것을 보게 되면 그것을 통해 내가 더러워지게 됩니다. 또한 더러운 것을 듣게 되면 내가 또한 더러워지게 됩니다. 내가 만지고 보고 듣는 것을 통해서 더러워지고 그 더러움의 결과는 더러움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육적인 더러움이 영적인 더러움을 만들어내고 이 영적인 더러움은 다시 육적인 더러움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문화와 엔터테인먼트라는 옷을 입고 우리의 삶에 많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티비, 음악, 스포츠와 같은 것들이 우리를 알게 모르게 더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이 더러운 것이 되는 겁니다. 특정한 어떠한 것이 더러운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우리가 봤을 때 더러운 것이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더러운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티비나 어떤 뭐 스포츠라든지 어떤 세상의 문화를 절대로 즐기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러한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지키기 위해서는 절제가 필요한데 이 절제가 바로 또한 경건의 훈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기 이전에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베드로가 이 레위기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그 거룩함의 영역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잠깐 거룩을, 거룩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어떠한 특정한 상황 가운데서 거룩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계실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함이 없으면 주를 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를 보지 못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즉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지는 것을, 떨어져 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분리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이 바로 영적인 사망, 심판을 통하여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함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고 우리의 영생을 위한 것입니다. 거룩은 보다 훌륭한 사람 그리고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선택적인 항목이 아니라 구원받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요구되어지는 하나님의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말씀과 기도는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경건의 훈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이 말씀과 기도의 경건을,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쌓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분주해서는 안 됩니다. 삶을 단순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혹시 우리가 하던 일들을 중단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만 집중해야 되는 것으로 극단적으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필요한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정말 필요한 것인가, 해야만 하는 것인가, 아니면 불필요한 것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생명 얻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삶 속에서 분주함으로 투잡, 쓰리잡을 뛰면서 바쁘게 살아갑니다. 외형적으로는 바쁘게 살아가고 또 열심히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리하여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경건의 훈련이 그 분주한 삶 때문에 무너진다면 영혼의 구원을 얻는 일에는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일들과 또 하나님의 일, 경건의 훈련을 쌓는 이 두 가지의 일을 밸런스를 맞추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경건의 훈련에, 경건의 훈련을 쌓는 것을 무엇보다 삶의 중심에 두고, 그리고 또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에 나아가서 우리의 역할들을 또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단순하지만 이것이 경건의 훈련이며 이것이 경건의 능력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훈련이 되어지면 나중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가 경건을 위해 몸부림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함을 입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지는 겁니다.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서 내 스스로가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 경건의 훈련을 통해 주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나 자신을 절제하며 자기를 제어하며 그리고 그렇게 말씀과 기도로 계속해서 훈련하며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으시고 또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경건의 훈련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혹시 죄를 지어서 넘어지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경건의 훈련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 훈련들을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처리되지 않은 나의 죄 문제, 그리고 끊지 못하는 죄의 습관, 다듬어지지 않은 나의 인격, 그리고 여전히 무엇인가 연약한 나의 그 모습들을 또한 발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과 기도로 계속해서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건의 훈련이 되어집니다. 사단은 지금 우리의 넘어짐을 보고 정죄하고 판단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마지막에 거룩함 가운데 온전히 설 것을 보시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건의 훈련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생명을 걸고 주님을 따를 것 또한 아셨습니다. 이와 같이 경건의 훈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더라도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 주님을 따르도록 하는 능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삶에서 쌓아놓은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는 능력이 되어지는 겁니다.
또한 이 경건한 사람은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거룩한 사람은 주의 날이 오기를 소망하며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온갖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그들이 끝까지 서로 사랑하며 선행을 격려하며 모든 것을 나누고 주 안에서 기뻐하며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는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그들이 이제 곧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재림을 사모한 사람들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는 사람들이 곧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곧 거룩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세상의 온갖 더러운 것으로부터 나 자신을 구별시키고 그리고 거룩하고 경건함으로 어, 자신을 깨끗하게 하십시오. 무엇이 나를 지금 더럽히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는 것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신을 구별하십시오. 이것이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훈련을 계속해서 쌓으십시오. 이 경건의 훈련들이 쌓을 때, 쌓아질 때 우리가 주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 큰 고난과 핍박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잡아 주는 그러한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경건의 훈련을 쌓는 사람들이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어질 것입니다. 또한 재림의, 그리스도의 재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시오. 땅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구별되어지고 하나님과 분리되어져서 세상에 소망을 두고 알게 모르게 세상 가운데 묶이며 땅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땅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또한 우리의 경건을 살펴보았는데 이 말씀과 같이 정말 내가 무엇으로부터 내 자신을 구별시켜야 되는지 이, 이것을 위해 일상의 삶 속에서 너무나 단순한 것 같지만 말씀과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늘 나의 시선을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늘을 바라보며 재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세상에서 구별되어 거룩한 자들로 준비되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계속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덧입게 하여 주시고 그 거룩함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무엇보다 더욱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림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